야, 봐봐. 9번 볼게요. 9번. 일단 이런 문제 어떻게 푸냐면은 정리를 해요. 7월. 7월이죠. 7월은 며칠 있어요? 7월은 31일이지. 이런 식으로 정리하고, 그 다음 매일 아침 우유 한 개죠.
응.
매일 아침 우유 하나. 이건 무슨 말이야? 매일 아침 우유 하나라는 거는 31일 동안 뭐야? 우유 몇 개 먹는다?
31개.
31개. 이런 거는 쓸 수 있어, 없어? 쓸 수 있잖아. 쓸 수 있는데 왜 안 써? 이런 걸 쓰라고, 이런 걸.
쌤, 저는 막 돈 어쩌고 저쩌고 그거 들었는데.
돈도 써야지, 당연히. 이것만 있는 게, 그러니까 여기 9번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말이 있잖아. 근데 그때 문제를 풀기 위해 필요한 우리가 조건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조건들을 다 정리하라고. 그치? 자, 조건을 정리했어. 그 다음 또 뭐라고 했냐? 7월 어느 날 우유 한 개 값이 850원에서 920원 오른대. 그쵸? 자, 7월 X1에, 그쵸? 7월 X1이라고 하지 않고 물음표 1이라고 하자.
70원이 올랐어요.
7월 물음표 1에 어때? 920에서, 850에서 어떻게?
920에서 70원 올랐어요.
920원으로 올랐죠?
네, 70원.
그쵸? 70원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네가 아는 걸 이렇게 다 쓰라고 하고, 그 다음에 7월 우유값이 27,120원. 7월 우유값이 얼마야? 27,120원일 때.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냐?
약 3만 원이요.
우리가 이걸 종합, 여기 써져 있는 정보가 다야. 이 문제에 관한 정보 다라고. 이거 말고는 없어, 더.
네.
문제 푸는데 필요한 거. 그러니까 문제 푸는데 필요한 것만 이렇게 정리하라고. 정리해서 어떻게 이제 문제를 풀어야 할 것인가. 그 다음 접근해야죠.
아니, 이거는 알았긴 해요. 그런데 이거 아니면 전 문제 못 풀어요.
근데 이걸 쓰진 않았잖아.
네.
쓰라고 일단 이걸. 써야지. 쓴 다음에 생각을 해야죠. 그러니까 네가 문제를 못 푼다는 거는 이게 좀 어렵다는 거잖아, 너한테. 그럼 일단 요걸 써가지고 네 머리를 좀 편하게 해야 한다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접근해야지. 안 그래도 어려운데 이것도 안 써. 그럼 이걸 기억해야 하잖아, 계속 머릿속으로. 그럼 더 힘들다고. 그냥 일단 쓰라고요. 정리하는 게 기본이야, 문제는. 자, 아무튼 이게 됐어. 근데 우리가 여기서 꺼낼 수 있는 게 뭐야? 우유 30, 우리가 모르는 게 뭐야? 우리가 모르는 거.
몇 개를 말고 우유.
일단 우유 전체는 31개라는 거 알죠?
네.
우유 전체는 31개야. 우유가 31개라고, 우유 31개.
900, 우리가 알고 있는 920원짜리 우유를 몇 개 먹었나?
그쵸? 920원짜리가 몇 개인지 이걸 모르는 거죠? 그쵸?
네.
그러니까 우유가 두 종류가 있는 거죠? 두 종류가 있는데 어떤 종류가 있냐? 920원짜리가 어때? X개가 있으면 850원짜리는 몇 개 있겠어? 어? 850원짜리 몇 개 있겠어? 집중. 850원짜리 몇 개 있어?
네?
Y에?
그러니까 생각이 없는 거죠. 봐봐. 방금 얘기했죠. 이걸 보라고. 봐봐. 칠판 봐봐. 뭐요?
31.
뭐가 31개? 우유가 31개. 근데 우리가 모르는 건 920원짜리 우유가 몇 개인지 모르죠? 이게 만약 920원짜리 우유가 만약 10개야. 그러면 850원짜리 몇 개가 될까?
21개요.
그쵸? 근데 우리가 10개인지 모르잖아, 사실은. 얘가 10개라고 하면은 뭐가 된다? 10개라고 하면은 이게 10개면, 얘가 10개면은 이게 뭐가 돼? Y는, 이 녀석은 21개가 되는데 이게 사실 10개가 아니지? 그럼 우리 뭐라고 둬야 돼? X개라고 해야죠? 그럼 뭐야? 이쪽 850원짜리는 몇 개가 돼?
850원짜리요? 모르겠죠.
너 이거 10개일 때 21인 거 어떻게 알았어?
콩 빼기 좀.
그렇지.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게 X개라면 뭐 해야 돼?
빼기 X?
아니죠.
31 빼기 X.
맞아요. 그거예요. 아까와 똑같잖아. 아까 뭐였어? 콩이 몇 개 있었? 우유, 그러니까 뭐였죠? 아까 오이였죠. 오이가 뭐 800개 있으면 이 중에서 썩은 게 몇 개였지? 썩은 게 X라고 하면 800 빼기 X가 남은 거였잖아. 그렇죠? 똑같잖아, 이것도. 920원짜리 오이, 이게 우유가 X개 있어. 전체 합이 뭔 줄 알아? 전체 합은 어때? 전체 오이는, 전체 우유는 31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X라면 얘는 31 빼기 X지. 아까 오이는 어땠어? 얘는 800이면 800 빼기 X였죠. 똑같잖아, 상황이. 자, 그렇게 해서 31 빼기 X예요. 그럼 이제 어떻게, 식을 어떻게 세울까? 우리가 우유값하고 연관 지어야지. 27,120원, 7월의 우유값. 7월의 우유값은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우유는 두 종류로 나눈다고 했죠? 어떤 종류? 이 850원짜리, 그 다음에 920원짜리 두 개로 나눠지지. 그쵸? 그럼 850원짜리로 내가 돈 낸 게 있고 920원짜리로 돈 낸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두 개로 나눠지는 거야. 그치? 얘는 뭐다? 850원 총 액수. 얘는 뭐죠? 920원 총 액수. 자, 850원으로 낸 총 액수는 어떻게 구해? 어떻게 구하죠? 850원이야. 근데 850원짜리 두 개 먹었어. 그럼 어떻게 돼? 850 곱하기 2죠.
네.
자, 만약에 850원짜리를 내가 두 개 먹었다고 해봐. 그러면 어떻게 돼? 850 곱하기 2가 되겠죠?
네.
근데 지금 두 개가 사실 아니죠? 850원짜리 두 개 먹은 게 아니지? 실제로 몇 개, 우리 몰라. 실제로 먹은 건. 그러니까 모르니까 어때? 문자로 표현했죠? 어떻게? 31-x로 표현했죠? 그치? 그러니까 이제 두 개가 아니라 몇 개다? 31-x 개가 되는 거죠? 그럼 이때 어떻게 하냐? 똑같이 이 개수가 이거 31-x야. 그럼 여기다 뭘 곱해? 850을 곱하면 돼. 850 곱하기 31 빼기 x를 하면 되죠. 왜? 31 빼기 x 개 몇 개인지 모르지만 31 빼기 x개 맞잖아. 그렇죠? 그러면은 두 개일 때 85 곱하기 2였다면 850 곱하기 31 빼기 x죠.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 어때? 920원 총액수. 이건 뭐야? 이땐 뭐가 나와? 만약 이때 두 개였다면 어때요? 얘는? 얘는 뭐죠? 29개죠? 얘 29개. 29개일 때 어때? 920 곱하기 29죠? 920 곱하기 29. 자, 근데 이렇게 해서 우리가 920원 냈을 때 만약 229개를 920원 주고 샀다면 920 곱하기 29 하면 되잖아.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실제로는 29개가 아니죠. 실제로는 29개가 아니야. 실제로는 뭐야? X개로 뒀지?
네.
X개 하면 뭐 해야 돼?
920 곱하기 X.
맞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알아내야죠.
식을 만들어야죠. 아직 식이 아니잖아. 지금 원래는 있잖아. 원래는 요거였다고요. 원래는 요거야. 요게 우리가 표현해야 하는 식이야. 27,120은 850 총액수, 920 총액수야. 근데 850 총액수를 이렇게 표현했어. 그쵸? 920원 총액수를 이렇게 표현했어. 그럼 어떻게 쓰죠? 마지막에 식을? 자, 볼게. 850원 총액수가 요거야. 이게 850원 총액수가 이거였죠? 850 곱하기 31-x. 그 다음에 920 총액수가 요건데 얘는 어때? 920 곱하기 x죠? 얘를 어떻게 했어? 더했잖아. 더했죠? 더하기 하는 거죠. 더하기 한 게 뭐가 나온다? 27,120. 자, 이거 식 풀면 나오겠죠? 풀면 나와요. 해봐요.
분배 법칙 못해요?
분배 법칙이 뭐예요?
분배 법칙. 3 곱하기 5 더 이거 배웠는데 잊어버렸어 벌써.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 어떻게 할 수 있어? 곱하고 곱할 수 있잖아. 그리고 더할 수 있죠. 3 곱하기 5 더하기 3 곱하기 2 이거죠?
응.
이게 분배 법칙이야.
쌤, 그냥 3 곱하기 7 하면 안 되나요?
응? 그렇게 못할 때가 있어. 지금 봐봐. 이거 31-x 이것 같은 경우에는 어때? 계산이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럴 때 분배 법칙을 써야 하는 거야. 지금 이 숫자가 5 더하기 2면은 그냥 더하기 7 하면 되죠? 근데 이게 더하기 7이 아니라 이게 더하기 x일 수도 있다고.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식을 정리를 해야 하잖아. 아무튼. 그럴 때 이럴 땐 분배 법칙을 써야 한다고. 분배 법칙을 써도 되는 이유가 이게 2면 여기 되기 때문에.
아,
그렇죠? 해봐요 한번.
제목인데.
자, 보면은 일단 850을 어때? 1로 곱하고 얘 쪽 곱할 수 있죠?
네.
그러면 31 곱하기 850 마이너스 850 x 더하기 920 x가 나오는데 여기는 x가 850개 있는 거고 얘는 920개 있는 거야. 빼면 어떻게 돼요?
X가 없어져.
70x죠. X가 얘는 920개 있고 얘는 850개 있는 거야. 그걸 빼는 거죠.
아하.
920 빼기 850은 뭐다? 이거는 70이죠. 그렇죠? 70x가 돼. 그렇죠? 플러스 70x, 얘는 31 곱하기 850. 일단 31 곱하기 850을 우리가 해줘야겠죠? 31 850 곱하기 31 하면 어떻게 될까?
안 보여요.
850 되고 00 5 35 8 3 24 3 26,350이죠? 26,350을 어떻게 해? 얘가 26,350이 되니까 이쪽으로 넘기면 되죠?
네.
근데 넘기면 너무 지저분해지니까 제가 보면 이렇게 쓰고 얘가 뭐다? 이쪽이 바로 26,350이죠?
쌤, 궁금한 게 있어요.
응? 뭡니까?
갑자기 여기 저기 850x 더하기 920x를 했잖아요. 근데 도대체 갑자기 왜 뺀 거죠?
어디를 뺐어요?
저기 두 개.
이거?
네.
정리 간단하게 해줘야죠. X를 그러니까 보면
지금 더하라고 했는데요?
근데 이건 빼기잖아. 앞에는 빼기로 있잖아.
예를 들어 이거죠. 마이너스 10 더하기 100이야. 그럼 우리 이거 계산 어떻게 하죠? 90이야.
90이요.
맞아.
어?
그럼 마이너스 10x 더하기 100x야. 이건 어때? 이건 90x죠?
왼쪽에 마이너스였어?
앞에 마이너스잖아요. 그쵸? 앞에 마이너스. 자, 그래서 70x죠? 70x인데 26,350이고 얘는 27,120이야. 지금 뭘 더해줘야 70x가 뭐가 돼야 26,350 더했을 때 120이 될까요? 일단은 7이 되고 그 다음에 7. 770이면 되겠죠? 끝났어요. 어떻게 했어? 7이면 2잖아. 그쵸? 그리고 여기 1 올라가죠? 그쵸? 100 되겠지? 그 다음에 3하고 7 더해지니까 7이죠. 끝났죠? 그쵸? 770. 그러니까 70x는 뭐가 된다? 770이 되죠. 70x는 770이야. 그럼 x는 뭐가 되죠? X는? 어떻게, x 어떻게 구해?
X요?
X 어떻게 구하죠?
770 나누기
70을 하면 되죠. 그렇죠?
10이요.
그렇죠. 양쪽을 11이죠.
11이요.
11. 양쪽을 뭘로 나눈다? 양쪽을 나누기 70 하면,
집에 가서 한 번 더 해야 돼.
나누기 70 하면 어때? 얘는 x가 되고, 이거 식 외우면 돼. 이거 외워도 돼. 이런 건 외워야 돼. 아직 이 방정식을 다루는 게 좀 익숙하지 않거든요. 연습하면 됩니다. 연습하면.